우리가 오감을 통해서 이 세상을 알듯이 영의 오감을 그분이 열어주야만 한다. 이 열린 사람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사야 51장 4절 6절에 뭐랍니까? 이 나에게 영의 혀와 영의 귀를 열어줬기 때문에 주변에서 나를 핍박을 어떻게 합니까? 얼굴에 시험을 뽑는 자들, 나에게 모욕하고 침을 뱉는 자들에게 내 뺨과 얼굴을 돌리지 않았다고. 핍박을 받을 수 있어. 왜? 이 땅의 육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예수님처럼 핍박을 받으라고 한 걸 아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왕이라고 해도 벌레만도 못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인 귀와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게 얼마나 이것이 중요한가 몰라요. 에베소 4장 18절에 뭐랍니까? 총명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굳어지니 무지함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떠났도다. 우리가 마음이 굳어지고 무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 계속해서 고집을 피우면 이 하나님 총명이 영이 떠나고 하나님 생명이 떠난다. 이게 뭔가 회개하고 말씀 안에 있고 이거 할 때 놀랍게 영의 세계가 열려요. 마태복음 5장 8절에 뭐랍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영의 세계가 열려요. 이 영의 세계가 안 열리는 사람을 뭐라고 하죠? 고린도서 4장 3절 4절에 멸망할 자에게는 이 복음이 가려져요. 외우고 가리키고 논문을 쓰는데 여기서 생명의 말씀을 하나도 찾들 못해. 자기는 변하들 안 해. 저는 많이 봤어요. 총장급도 되는 분들이 얼마나 지식적으로 많이 가리킵니까? 근데 성령을 못 만났어. 내가. 주님을 못 만났어. 더 교만하고 더 판. 반드시 여러분이 주님께 가까이 갈수록 영의 세계를 주님이 열어주고 보여주고 남이 못 보는 은밀한 것이 보이기 시작해요. 마지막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디모데후서 4장 3절에 많은 사람이 진리의 말씀을 떠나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스승을 두는 사람으로 바뀔 것이다. 목사님 설교가 메스처럼 세계가 터지게끔 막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싫고 축복받는다는 얘기만 좋은 거야. 사랑한다는 얘기만 좋은 거야. 일로 사람들은 다 떠나게 될 거라는 거야. 마지막. 여러분, 바울 사도가 얼마나 훌륭한 분입니까? 지금 바울 사도 같은 목사님 있다고 봅니까? 근데 바울 사도가 이 서신서 중에 마지막 죽기 전에 쓴 게 디모데 후서요. 거기 뭐라고 합니까? 디모데후서 4장에 나를 다 떠났다. 그토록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고 누가만 남았다. 데마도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떠나고, 그리스게도 세상을 사랑해서 갈라디아로 떠나고, 디도도 세상을 사랑해서 달마디아로 떠나고, 오직 남은 건 누가만 남았다. 왜? 영의 눈이 안 열렸어.